북한이 주적인가요? 정동영 통일부 장관 후보자는 동의하지 않는다는 충격적인 발언을 청문회에서 했습니다. 국민의힘 김기현 의원의 북한이 주적이냐는 질문 정 후보자는 위협일 뿐이다 라고 답했죠. 북한이 우리를 향해 핵무기와 미사일을 겨누고 있는 상황인데도 말입니다. 그뿐만이 아닙니다. 북한 무인기 감시에 대해서도 정전협정 위반이라고 했고 구월 십구 군사합의는 복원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 민간단체의 대북 접촉 개방, 북한 이탈 주민 업무를 타 부처로 이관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. 정동영 후보자는 지금은 남북 대화가 캄캄하지만 제재 해제를 위한 북미 대화가 선결 과제라고 말했죠. 북한을 주적이 아니라고 규정하고 민간 교류를 전면 개방하겠다는 정동영 후보자, 여러분은 이 방향 어떻게 보십니까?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 북한의 눈치를 봐야 한다는 사실 그 자체가 통탄스러울 뿐입니다.